아버지 장귀남. 아버지, 무거운 짐 양 어깨에 메고 비가 오나 눈이 오나 오늘도 책임을 위해 그 현장으로 향한다. 아버지란 대명사를 갖고 이생 다하는 그날까지 어느 누구도 알지 못하는 그 힘든 고통과 경쟁 속에서 밀리지 않기 위해 인격 자존심 간 곳 없고 최선 다하는 아버지의 그 힘든 삶. 손발이 갈라지고 터져도 어느 누구도 알지 못하는 아버지의 그 힘든 삶. 누가 알까? 모습 감추고 말도 못하는 아버지. 아버지의 하루, 삶의 터전을 네가 알리오. 오늘도 뛴다. 가족의 행복을 위하여. 하루가 언제 가는지 모르게 세월은 가고 나 또한 가는구나. 지금까지의 내 삶은 무엇이었나? 뒤돌아볼 틈도 없이 달려온 이 자리까지. 젖어오는 이 눈시울 후회는 없다. 아버지의 그 이름 하나로 못다 해준 식구에게 항상 미안함을 갖고 이생 그날까지 뛰련다. 문틈 사이로 바람이 부네. 아, 이 촛불은 언제까지 견딜지. 용문산 끝자락 장귀남.